만약에 나 자신이 십 년 후, 삼십 년 후, 오십 년 후의 일을 알고 있다면 나는 이와 같이 미래의 일을 내가 지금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야, 놀고 있구나. 미래를 어떻게 알아? 응? 안 되는 걸 가지고 뭘, 응? 장난하냐? 네. 근데 우리 흔히들 장난삼아, 재미삼아 이런 이야기들 가끔 많이 나누지 않습니까? 그러면 보통 그래? 그러면 내가 복권 번호 딱 알아뒀다가 멋지게 대박 내는 거지 뭐. 주식 종목, 부동산 엄청 뛰는 위치, 그 자리에 투자하는 거지 뭐. 네. 이런 이야기 뭐 우리 재미삼아 많이들 나누곤 하지 않습니까? 그거를 상상만 해도 엔돌핀이 확확 돌고 기분이 무지무지 좋아지지 않나요? 네, 그렇네요. 저에게 만약에 십 년 후, 삼십 년 후, 오십 년 후의 일을 너가 지금 알고 있다면 무엇 할 거야? 라고 묻는다면 저는 단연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 근심, 불안, 두려움, 화, 이런 부정적인 감정 없는 것. 하하, 영상이 돌고 있다고 폼 잡는 이야기 하냐? 뱃속 편안한 이야기 하고 있구만. <laughs> 그렇게 생각 당연히 하시겠죠. 네, 근데요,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어리석은 사람은 큰 부자를 꿈꾸고 지혜로운 사람은 중간 정도의 부자를 꿈꾼다. 저는 그러네요. 돈, 출세, 뭐 등등의 인간 세상사에 있어서는 적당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히려 그거보다 저는 마음의 평안, 마음의 자유로움, 행복을 갖고 싶습니다. 물론 지금 갖고 있죠. 가벼운 예 한번 들어볼까요? 어느 한 분이 그분이 갖고 있는 소원, 원대한 포부, 꿈이 기업의 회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서 부장까지 잘 빠르게 올라왔고, 그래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해보면 충분히 가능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할 때 그분이 미래 십 년 후, 삼십 년을 지금 알게 됐어요. 자, 미래의 그 결과는 아, 아쉽게도 회장까지는 아니고 사장. 그럼 그분은 어떨까요? 아유, 뭐 이제 뭘 초조해요. 뭘 뭐 이렇게 눈치 보고 주변에 뭐 불안해하면서 뭘 그래요. 응? 악착같이 막, 어? 퇴근하면서 뭘 그래요. 화내고 막 짜증내고. 어차피 사장인데. <laughs> 어, 회장 하고 싶었는데 사장이라는데 마음 여유 있게 살지. 뭐 이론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? 미래의 결과를 알고 있다면 저는 조금 더, 더, 더 부정적인 감정들을 빼내고 싶네요. 너무 영상 돈다고 폼 잰다고 뱃속 편한 이야기 한다고 생각하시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, 진솔한 제 마음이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애청자 여러분, 그런데 딱 하나, 우리 모두가 정확히 미래를 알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도 어느 누구도 정확하게 미래의 일을 예측하고 정확하게 사실을 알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. 우리는 십 년 후가 될지 이십 년 후, 삼십 년 후가 될지 모르나 우리는 죽는다는 사실입니다. 죽는 거는 명백하게 확실한 사실 아닙니까? 그렇다면 우리가 재미삼아 농담삼아 건넨 이 이야기의 나눔이 꼭 우스, 우스운 것만은 아니네요. 네. 자, 미래 그 어느 시기가 될진 모르나 십 년, 삼십 년이든 어느 시기에 죽음은 누구에게나 보편적인 사실이라면 당신은, 저는 지금 무엇을 할 건가요? 저도 또 같이 하는 여러분도 가볍게 한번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좋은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